허리 피자, 얼굴 피자, 살림살이 피자. 자, 오뚜기 콤비네이션 피자 오늘 제가 들고 왔습니다. 자, 한 개 가격을 단돈 6,030원, 6,030원, 6,030원에 오늘 모시겠습니다. 자, 이 영상의 더보기에서 구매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혹시라도 화면을 살짝 한번 터치해 주시면 화면 하단 왼쪽에 구매 링크도 있습니다. 자, 오늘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자, 오뚜기의 콤비네이션 피자. 자, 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에어프라이어에서 한 4에서 5분 정도 이렇게 데피셔도 되고요. 그 외에 여러분들 그 집에 오븐 있으신 분들은 오븐으로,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있으신 분들은 전자레인지, 그리고 그냥 이것 다 없다 그러면 집에 그냥 후라이팬 있으면 후라이팬 위에 올리셔가지고 그냥 여러분들 집에서 전부 찌듯이 그렇게 저 데펴 드셔도 됩니다. 아셨죠? 자, 오늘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정말 10,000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. 여러분들 요즘 이 고물가 시대에 피자 한번 배달시키려고 하면 솔직히 피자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? 피자 뭐 3만원? 제가 볼 때는 3만원, 4만원 할 거예요. 하여튼 이 비싼 피자 대신 오늘 맛도 좋고 정말 품질도 좋은 오뚜기 콤비네이션 피자, 오뚜기 콤비네이션 피자, 오뚜기 콤비네이션 피자 오늘 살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. 자, 다시 한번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본 영상의 더보기에서 구매 링크 있고요. 자, 더보기를 찾기가 좀 힘드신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을 손가락으로 살짝 이렇게 터치해 보세요. 그러면 화면 하단 왼쪽에 구매 링크가 또 나타납니다. 네, 그러니까 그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요. 자, 유통기간 많이 남았습니다. 여러분들 아시죠? 지금은 2025년입니다. 약 1년이나 남았어요. 그러니까 충분히 구매하실 수 있고, 집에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여러분들 집에 도착한 다음에도 또 길게 또 보관하실 수 있어요. 여기 나오죠? 냉동 보관이라고. 네. 자, 하여튼 여러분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홍보하는 오뚜기 콤비네이션 피자, 오뚜기 콤비네이션 피자, 오뚜기 콤비네이션 피자 많이들 사 보시고요. 자, 이제 여러분들께 좀 팁을 알려드린다면, 자, 쿠팡 와우 회원이 아닌 이상은 우리 택배비가 생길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쿠팡에서도 최소 금액 이상을 구매하면은 택배비 면제인 거 아시죠? 그러니까 달랑 이거 하나 <laughs> 하시는 것보다 수량은 조절할 수 있으니까 수량을 뭐 2개, 3개 이렇게 4개 해서 쿠팡 무료 배송 그 최소치를 좀 넘기셔가지고 배달하는 게 좀 나을 거라는 좀 말씀을 드립니다. 자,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쿠팡 제품 소개로 돌아올 거고요. 여러분들 다들 안녕히 계십시오.